안녕하세요. 이거나 고거나의 주쌤입니다. 오늘은 아내의 바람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람 피우는 사람들이 끼가 있다, 바람끼다 라고 하지만 글쎄요. 제 생각에는 그것도 바람끼를 가진 사람의 자포자기성 끼 탓하기일 것 같습니다. 끼가 있으니 어쩔 수 없다. 그 끼라는 걸 내가 어쩌겠느냐 하는 거죠. 제가 볼 땐 바람끼라는 게 따로 존재한다기보다는 어떤 그 사람이 가진 특성, 성격의 어, 일부분일 것 같아요. 유혹에 잘 넘어간다든지, 남의 말에 홀랑 잘 넘어가고 귀가 얇다든지, 또 자기 성찰이나 통찰 능력이 부족하고 상황 파악을 잘 하지 못한다든지, 또 양심과 도덕성의 부재, 책임감의 부재, 그리고 자기중심적인 성격, 그런 일종의 모지람, 모지랭이들이 바람의 유혹, 외간 남자의 유혹에 잘 넘어가고 사랑이라고 착각하면서 어, 불륜을 이어가죠. 그래도 끝내는 가정을 지키고자 애쓰는 남편들을 병신 취급하기도 합니다. 정말 양심도 없고 모성애도 없이 미친 듯이 날뛰게 되죠. 심리학에서는 취약성 스트레스 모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개인이 타고난 고유의 성질인 취약성은 보통 상황에서는 잘 발현되지 않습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죠. 유전적으로 고혈압 인자를 가지고 있어도 술, 담배 안 하고 채식 위주로 식생활을 잘 관리하면 고혈압이 늦게 진행되거나 아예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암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아내도 바람에 취약한 성질을 타고난 사람들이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취약성을 타고난 아내가 환경을 잘 만난다면 별 탈 없이 지나가고 남편분이랑 백, 행복하게 백년해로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남편분이 아내의 취약함을 잘 파악하고 신혼 때부터 관리를 잘해서 여태 발현이 안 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아내 스스로도 자기의 그런 취약성을 잘 알기 때문에 그런 환경을 피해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살다 보면 계속 그렇게 관리를 잘 해나갈 수가 없죠. 우리가 아이 낳고 살다 보면 아내를 더 믿게 되기도 하고, 아, 나이 들었는데 이제 와서 뭘 하겠어 싶은 생각에 조금 느슨하게 놓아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아이들과 나밖에 몰랐던 아내가 바람이 나죠. 주변 친구들, 직장 동료들도 다 어차피 내가 아는 사람이고, 동선이나 돈 씀씀이도 뻔해서 내 손바닥 위에 있다고 여겼던 아내가 바람이 나는 것은 대체로 새로운 환경에 놓였을 때죠. 취약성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상간남이 꼬시는 소리와 몸짓에 아내의 몸이 반응하고 호르몬이 드릉드릉합니다. 상간남 만날 생각만 하면 도파민이 뿜뿜해서 집에서 수면바지 차림으로 자다가도 상간남이 나오라고 불러내면 오밤중에 꽃단장을 하고 기어나갑니다.
팬티 다섯 장 만 원짜리 이런 거 세탁기 돌려서 푹푹 삶아입던 그 여자가 위아래 브라 팬티 세트를 홈쇼핑에서 지르고 위아래 속옷을 깔맞춤을 하고 그리고 꼭 갔다 온 다음에는 화장실에 들어가서 손빨래를 하죠. 아무 데서나 옷을 훌렁훌렁 잘도 갈아입던 그 여자가 남편 앞에서 눈치를 슬슬 보면서 내외하기 시작합니다. 정기적으로 갖던 부부관계를 생리 중이다, 염증 생겼다, 안 땡긴다 하면서 관계를 피하고 짐승 취급을 합니다. 너는 나한테 할 소리가 그거 하잔 소리밖에 없냐 운운하면서 관계를 피합니다. 이렇게 새로 직장을 다니기 시작했거나 근무지가 바뀌었거나 집에만 있기 심심하다면서 뭘 배우러 다닌다거나 학부모들과의 모임이 있다면서 저녁에 나간다거나 또 늘상 별 탈 없이 다니던 모임에 새로운 멤버가 들어와서 들떠 보인다거나 하는데 아내의 태도가 뭔가 미묘하게 바뀌었다면 바람을 의심해 볼 만합니다. 어, 뭔가 쎄한 느낌이 들고 자꾸 새로운 사람들 얘기를 입에 올리죠. 그러면서 나를 귀찮아하고 구속하지 말라고 합니다. 또 어딘가에 있는 다른 존재, 다른 어떤 남자와 비교를 당하는 느낌. 어, 당신은 참 공감 능력이 없다 라든지 어, 왜 그런 것도 하나 제대로 못해 당신은 등 무심코 하는 말인데 뭔가 느낌이 쎄하다면 아내 외도를 구십구 퍼센트 확신해도 될 겁니다. 이때 중요한데요. 많은 남편분들이 아내에게 당신 남자 생겼어? 라든지 허튼 짓 하고 다니지 마. 다 알아. 행실 똑바로 해라. 등 경고를 하곤 합니다. 아직 긴가민가 하니 아내를 믿고 싶기도 하고 그냥 저렇게 들떠서 놀러 다닐 뿐이지 남자랑 자고 다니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이 정도 경고하면 알아듣겠지 하는 자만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미 다른 남자가 눈에 들어온 아내에게 어떤 경고나 유도신문은 먹히지가 않아요. 마치 엄마 몰래 화장하고 친구랑 몰래 담배 피우는 그런 여자 중학생, 그 중딩 같은 정신연령과 시야를 가졌을 뿐입니다. 일단 아내의 바람이 의심되면 절대 캐묻거나 옆구리 찌르지 마시고 빼도 박도 못할 증거를 잡으셔야 합니다. 간혹 아, 그런 증거 불법 아닌가요? 아, 그거 걸리면 큰일 나는데 등 불법이 무서워서 장을 못 담그는 분이 계신데요. 우리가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도 있듯이, 아니 일단 보배를 만들려면 구슬을 꿰어야 하잖아요. 꿰 구슬을 찾는 것이 바로 증거를 이것저것 모으는 일입니다.
불법 합법 가리지 않고 일단 재료를 모아야 한, 하는 것입니다. 이 증거 잡는 동안이 가장 피말리고 힘들어요. 아내한테 아는 내색도 못하고 경고하고 한바탕 들어 엎고 싶은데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걸 견뎌내면서 감정 조절하고 포커페이스를 하셔야 아내 바람을 잡고 가정을 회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오늘은 아내 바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여기 아래 이거나 고거나 카페에서 나눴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